바쁜 의정 활동 중에도 이렇게 소통의 자리를 만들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전에 이제 여러 번 재선하셨던 국회의원님께서는 이런 자리를 한 번도 마련해 주신 적이 없었기 때문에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정말 감사드리고, 저는 민원이 한 가지 있는데 남편이 이제 연구원으로 재직을 하고 있어요. 연구원으로 일을 해보셨으니까 얼마나 많은 잦은 출장과 일들이 있는지 아시잖아요. 근데 현재 지금 신성동뿐만 아니고 이 근처의 대덕특구에서 대전역까지 한 번에 급행으로 갈 수 있는 버스 노선을 하나 좀 신설해 주시면 어떨까, 저는 감히 <laughs> 민원을 좀 드리고 싶어요. 지하철을 만들기에는 뭐 진동 문제랑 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고 트램 하나도 지금 제대로 진행이 안 되고 있는 상황에서 너무 많이 여러 가지를 두르지 않고 그냥 단순히 대전역에서 연구원들이 편안하게 출장을 오고 갈 수 있는 교통편을 하나 만들어 주시면 어떨지, 예, 그거 민원드리려고요. 네. 606번은 서울이 아니고 다른 지역들도 얼마든지 출장을 갈 수가 있단 말이죠. 그럴 때는 KTX나 다른 교통편을 이용을 해야 되는데 도룡동에서 이제 갈 수 있는 곳이 정해져 있고 한정되어 있고, 그게 아니면은 복합터미널로 가서 버스를 타고 가야 되는데 복합터미널까지 갈 바에는 대전역까지 가서 기차를 이용해서 가는 편이 훨씬 빠르기도 하고 연착도 안 되고 시간 약속에도 delay 되지 않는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예, 이렇게 민원을 드립니다.
여기서 가는 것도 마찬가지고 송강동, 관평동, 유성을 지역 어디서라도 대전역에 가는 버스 노선은 참 마땅치가 않아요. 그래서 되게 힘들다는 거 너무 잘 알고 있고, 그래서 버스 노선 문제가 항상 이렇게 민원으로 제기가 되는 문제예요. 그런데 버스 노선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이미 있는 것이 있는데, 그거 외에 버스 노선을 신설하거나 있는 노선을 변경하는 건에 대해서는, 버스 노선을 신설할 때는 그러니까 지금 있는 모든 버스들에 대해서 모든 동에서 민원이 비슷하게 나올 거라서 이걸 한꺼번에 해결해 주는 것은 사실상 어렵다는 것을 제가 이미 들었고요. 시내버스 노선 관련해서. 그래서 근데 월에 한 번 정도 이렇게 주기적으로 버스 노선에 관련해서 신설될 때나 조정에 관련된 회의가 열립니다.
그래서 그 신설 노선을 다시 만들 때 어느 노선을 지나가게 할 것인가 라는 협의를 할 때 제가 먼저 말씀드린 걸 최우선적으로 검토해 주십사고 제가 먼저 말씀드렸고요. 그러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저한테 말씀을 해주시는 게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이 통로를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어떻게 문제를 해결할 것인가. 제가 그 통로가 될 거예요. 그래서 용산동도 마찬가지고 관평동도 마찬가지고 당연히 신성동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대전역 가는데 굉장히 어려운 지금 있는 노선들을 다 이렇게 굽이굽이 있는 버스로만 운행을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데, 그걸 한꺼번에 쭉 가게 해달라는 거는 한 번에 해결하기는 어려울 거다. 하지만 신설 버스들이 노선이 조정이 되고 버스 노선을 한 달에 한 번씩 조정하니까 그때마다 조금씩 단축시키는 방향으로 버스를 더 배차하거나 신설 노선을 해주거나 할 때 제가 말씀드린 걸 우선 검토해 주시겠다고 제가 이미 말씀을 드려놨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까지 같이 제가 민원을 넣어 놓겠습니다. 그러면 버스 노선이 신설될 때 여기가 먼저 되든지 더 짧게 단축시키는 방향으로 문제를 해결해 주실 거예요.
네, 다음 아까부터 우리 앞에 있는 학생이 애타게 손을 들고 있는데 무슨 말을 하려고 하는지 <laughs> 한번 먼저 기회를 줘보겠습니다. 어느 학교 다니는지 얘기하고.
네, 저는 금성중학교 6학년 2반 황태경입니다. 저희 그래서 많이 노는데 학교 다닐 때마다 1학년 때부터 놀았는데 여기 놀이터가 사라진다고 했거든요, 애들이. 근데 사라지면 별로 놀 데가 없어가지고 안 사라지면 좋겠어요.
정말 훌륭합니다. 우리나라의 미래가 밝군요. <laughs> 저는 투표권을 초등학생까지 낮췄으면 좋겠어요. <laughs> 중고등학생도 충분히 투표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놀이터가 지금 학교 안에 놀이터 얘기예요? 아니면 학교 밖 놀이터 얘기예요?
지금 이 자리
여기 말하는 거예요? 여기? 아, 아파트 안에 이 놀이터? 이 놀이터가 사라질 예정인가요? 아니에요?
그런 얘기를 들었다 이거예요. 주차장.
아, 이 놀이터는 사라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내가 지금 중요한 소식을 전달해 준 것 같은데 <laughs> 사라질 걸 걱정했잖아요. 지금 안 사라진다고 합니다. <laughs> 그러면 그 민원도 해결이 된 거 아닌가요? 안 사라집니다. 네네.
안녕하십니까. 신성동 주민을 위해서 바쁘신 와중에도 이렇게 의견 수렴을 하러 오신 국회의원 황정아 의원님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그 이야기는 딱 세 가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국회의원 본분에 대해서 말씀을 또 요청하고요. 또 두 번째로는 국회의원들이 맨날 보면 여야 할 것이 싸움질만 하고 그러는데 아까 말씀드렸 보좌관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좋은 정책이 있으면 초당적으로 여나 야나 합당을 해서 국익을 위해서는 한 방향으로 나가야 됩니다. 그런데 그 당약에 젖어서 또 그렇지 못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게 좀 문제점이라고 생각하고 외국 같은 사례는 안 그렇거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충대 주차 관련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국가교육기관으로서 왜 그 주차비를 받는지 모르겠습니다. 토요일, 일요일 날 공휴일 포함해갖고. 그리고 제가 좀 테니스를 좀 좋아해서 테니스를 치러 다니는데 테니스장도 뭐 관리도 엉망이면서 비싸기도 비싸요. 뭐 단 간제동이나 이런 데 비해서도. 그런데 그것도 좀 의견 수렴을 좀 받아주시고 이상입니다.
마이크 더 주세요. 말씀을 다 못하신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국회의원의 본분은 뭐라고 생각한다는 게 이미 있으신 거네요. 그러면 예, 뭐라고 생각하세요? 뭘 해야 된다?
아까 말씀 대충 하시던데 국민을 위해서 국민들한테 좋은 정책 방향을 제시하고 또 국민 재산과 안녕을 위해서 모든 것을 갖다가 그 봉사하는 게 저는 국회의원 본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크게는 그렇습니다. 사소하게 들어가면 여러 뭐 조건이 있겠지만은 그러고 그 이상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네, 아주 바람직한 말씀이시고요. 네. 아까 맨 처음에 제가 서두에 가장 큰 질문을 여러분한테 드렸었습니다. 정치란 무엇인가? 정치란 무엇인가? 여러분들 모두는 지금 정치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모두는 가정에서 재활용 쓰레기를 분리수거하는 것도 정치입니다. 여러분들이 한 가정에서 재활용 쓰레기 분리수거를 잘하고 그 라인에서 잘하고 그러면 그 동에서 잘하고 그 아파트 단지에서 잘하게 되고 그러면 그 동 전체가 잘하게 되고 그러면 대전시 전체가 잘하게 되고 그러면 나라 전체가 잘하게 되고 그렇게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참여가 정치예요. 지금 여러분들이 나와서 저한테 말을 하고 있는 이 행위 모두 다 정치입니다. 여러분들은 모두 정치 활동을 하고 계세요. 그 정치 활동을 여러분들이 원하는 바를 더 큰 걸 이루게 하기 위해서 모두 다 정치를 계속하면 좋겠지만 계속 그걸 하고 있을 수가 없으니 여러분들의 대표를 뽑아서 국회에 보냅니다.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말을 대신 해달라고. 그게 대의민주주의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대표로 저를 뽑아주셨고 여러분들의 투표의 결과로 제가 국회에 나가서 이러이러한 문제점들을 우리 지역에서 말을 하더라 라고 말을 할 수 있습니다. 대신해서. 유권자들을 대신해서 제가 여러분들의 뜻을, 여러분들의 정책을, 여러분들이 무슨 문제점을 해결해주면 좋겠다, 왜 화가 나 있다, 이렇게 해라 라고 정부에 말을 하는 게 국회의원이 하는 첫 번째 일이에요. 그러니까 그 말을 제가 들을 거고요. 그리고 그 말과 동시에 아 그러면 말만 하는 게 정치냐? 아니고, 자, 국회의원이 하는 제일 중요한 일은 입법입니다. 입법. 법을 만들어요. 국회의원 한 명 한 명은 입법기관이에요. 헌법기관이라서 저는 법을 만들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필요하다고 하는 법이면 저는 제가 발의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국회의원들은 법률을 만들고, 아까 어떤 학생이 말을 했는데 두 번째 제일 중요한 일 두 가지만 말씀드리면 입법과 예산이에요. 예산. 예산을 확보해 올 수 있습니다. 교육청에서 이번에 지방교부세 때문에 고교 무상급식을 자르려고 하면 못 자르게 할 수 있어요. 어느 부분에서 예산을 자르려고 하면 못 자르게 할 수 있고, 제가 그 부분의 예산을 더 필요하다고 하면 확보할 수도 있어요. 어느 사업이 우리 동에 무슨 사업이 필요한지를 살펴서 그 사업이 시작되게 할 수 있는 예산을 확보할 수 있어요. 제일 중요한 두 가지 기능을 말씀드렸어요. 여러분들이 국회의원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국회의원 활용법에 대해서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법안 발의와 예산 확보입니다. 그리고 아까 국회의원의 본분 두 가지 제가 말씀드렸는데, 그 일을 잘 하기 위해서 제가 말씀드린 일은 국회에서 제가 하는 일을 말씀드린 거고, 그 일을 잘 해내야 되겠죠. 그 일을 잘 해내라고 지금 국회에 보냈는데, 그러려면 아주 기본적으로 합의가 이루어져야 돼요. 제가 이 일을 하겠다, 이 정책을 하겠다, 이 법안을 발의하겠다라고 하면 필연적으로 반대에 부딪힙니다. 왜냐하면 제가 우리 동네에 돈을 이만큼 가져오고 싶으면 다른 동네는 가만히 있을까요? 제가 옳다고 생각하는 방향으로 가야만 하고, 다른 의원님께서는 말씀하셨던, 주로 다른 당이시지만 다른 당의 의원님은 다른 생각을 가지고 계신 거예요. 국회는 300명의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는 의원들이 지금 거기 있는 거예요. 제가 이 생각이 많다고 생각을 하면 이 생각을 관철시켜야만 여러분들한테 뭔가 변화가 생겨요. 그래서 싸우고 있습니다.
마지막에 충대 얘기하셨는데 충남대학교에서 주차비를 받거나 테니스장을 유료로 처리하는 것은 사실 제 관할이 아니에요. 일단 충남대학교는 유성갑이에요. <laughs> 안타깝게도 조승래 의원님께 말씀을 하시면 해결해 주실 수도 있는데 그리고 그건 또 제 관할이 아니라 총장님께서 <laughs> 결정할 사항이고 제안을 드려보긴 하겠습니다. 총장님께. 네.